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입니다. 최근 소형 모듈형 원자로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하면서 원자력 산업이 새로운 르네상스를 맞고 있습니다. SMR 관련 기업들 중 누스케일 파워가 가장 눈에 띄는데요. 특히 누스케일 파워의 경우 올해 초 대비 450% 이상의 주가 상승을 기록했으며 오클로는 70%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은 단순히 빅테크의 투자가 원자력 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SMR 기술의 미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모건 스탠리는 SMR 시장이 2035년까지 연평균 25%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원자력 산업 전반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며 현재 시장에 상장된 SMR 관련 기업들은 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소형 모듈형 원자로는 기존 대형 원자로에 비해 작고 모듈화된 형태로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에 설치가 가능하며 경제성과 안정성이 뛰어난 원자력 발전 방식입니다. SMR은 핵 분열을 이용한 전력 생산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기존 대형 원전과 달리 설계와 운용 면에서 더 유연한 접근이 가능합니다. 특히 SMR 경제성은 대형 원자로 대비 설치 비용과 건설 시간이 줄어든다는 점에서 두드러지는데요. 일반적으로 대형 원자로는 수십억 달러의 건설 비용과 10년 이상의 건설 기간을 필요로 하지만 SMR은 그보다 훨씬 짧은 3년에서 4년 내에 건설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은 막대한 전력 소모를 동반하며 AI 모델의 학습과 추론 작업은 데이터 센터에서 24시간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대규모 연산을 처리하는 AI 시스템은 기존 전력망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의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전력 공급이 필요합니다. 이 점에서 소형 모듈 원자로는 AI의 전력 요구를 충족시키는 최적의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째, SMR은 24시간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AI 시스템의 가동 중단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둘째, SMR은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없는 친환경 에너지로 기후변화 대응에 민감한 빅테크 기업들이 선호하는 선택지입니다. 셋째, 소형화된 원자로는 기존의 대형 원자로보다 설치가 용이하고 데이터 센터 근처에 설치할 수 있어 전력 수송 중 발생하는 손실을 최소화하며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최근 SMR 관련 기업들의 주가 급등은 빅테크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가 주된 요인입니다. 구글, 아마존, Microsoft와 같은 글로벌 IT 대기업들이 SMR에 대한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시장은 SMR이 향후 에너지 산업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AI 산업의 급성장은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SMR에 주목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인공지능을 지원하는 데이터 센터들은 막대한 전력을 필요로 하며 이에 따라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전력 공급원이 필수적입니다. 현재 재생에너지만으로는 이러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어렵다는 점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적고 24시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SMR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구글은 지난해 미국 원자력 스타트업 카이로스 파워와 협력해 7개의 미니 원전을 건설하고 2030년까지 500메가와트의 전력을 공급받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구글 데이터 센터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목표로 하며 상업용 SMR 건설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아마존 역시 SMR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미국 도미니언 에너지, 에너지 노스웨스트, X에너지와 파트너십을 맺고 AI 데이터 센터 운영에 필요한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 5억 달러 규모의 SMR 프로젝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의 클라우드 부문인 AWS는 AI 기반 클라우드 서비스의 막대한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위해 SMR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Microsoft는 지난해 9월 펜실베니아주에 위치한 쓰리마일섬 원자력 발전소의 재가동을 추진한 컨스털레이션 에너지와 20년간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은 Microsoft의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전력을 원자력으로 충당하기 위한 것이며 기존 원자로를 활용해 신속한 전력 공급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오픈 AI는 핵융합 및 SMR 기업들에 대한 투자로 미래 전력 수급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픈 AI는 SMR 개발사인 오클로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핵융합 스타트업 헬리온 에너지에도 3억 7,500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는 AI 연구 및 개발에 필요한 막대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한 장기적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처럼 빅테크 기업들의 SMR 투자는 AI 시대의 전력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해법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향후 SMR 기술의 상용화에 따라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SMR 기술의 핵심 혁신 요소는 안정성과 경제성입니다. 기존 대형 원자로는 사고 발생 시 방사성 물질을 대규모로 유출될 위험이 있었지만 SMR은 소형화된 설계 덕분에 이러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냉각재로 용융염을 사용하는 등 기존보다 안정성이 높은 기술들을 적용하고 있으며 고순도 저농축 우라늄 원료를 사용하는 방식도 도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용융염 원자로는 냉각재로 물이 아닌 고온의 액체 소금을 사용하는 차세대 원자로 기술로 폭발이나 화재의 위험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들이 SMR의 상용화를 앞당기고 있으며 규제기관의 승인만 얻는다면 빠른 시일 내에 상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MR 산업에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첫째는 SMR 기술은 아직 상용화 단계에 이르지 않았다는 점에서 기술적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카이로스 파워와 같은 기업들이 아직 시범 단계에 있으며 상업화까지는 적어도 2030년 이후가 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SMR 기업에 대한 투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는 규제 문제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엄격한 안전 기준과 규제를 충족해야 하며 각국 정부의 정책 변화에 따라 SMR 프로젝트가 지연되거나 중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기존 원자력 규제 기관의 기준이 매우 엄격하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SMR이 실제로 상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는 사회적 수용성 문제도 있습니다. 과거 체르노빌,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인해 원자력 발전에 대한 사회적 불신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SMR이 기존 원자력 발전의 문제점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다면 사회적 수용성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SMR 기술의 안정성을 증명하고 사회적 신뢰를 쌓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경제성과 안정성, 친환경적인 측면에서 큰 강점을 가진 SMR은 향후 원자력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SMR 시장의 발전과 함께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을 통해 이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의 변화를 계속 주목해보시죠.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